아, 안녕하세요. 민하입니다. 아, 너무 떨리네. 이게 혼자서 등장하려고 그러니까. <laughs> 아, 근데 왜 늦게 오는 거예요? 응? 왜 늦게 오는 거야? 오래 놀아야 되는데 시간이 부족하잖아요. <laughs> 아, 어쨌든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이렇게 반응이 없으면 다시 등장해야 되나? 나갔다 다시 와야 되나? <laughs> 어쨌든 민하의 소소사소 어, 공개 방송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 벌써 유월이에요. 시간이 너무 빨라요. 저는 요즘에 이제 생일이 다가오면 좀 싫어요. 너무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간 느낌? 아, 아직 아니야? 아, 너무 빨리 보내버렸어? <laughs> 어, 어떻게 지냈어요, 요즘에? 아, 저 기다리면서? 사실 올해 초에 나이미스 팬미팅 하면서 다들 많이 울고 속상해 했었는데 그게 참 무색하게 자주 만나는 것 같잖아요? 멤버들이 이것저것 많이 해서 바빴죠? <laughs> 그래서 저도 갑자기 이렇게 일을 저질렀는데 제가 저지른 이 곳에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음, 올해 되게 새로운 일들을 많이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올해 고민했던 유튜브도 만들고 어, 멤버들이랑 오랜만에 무대도 다시 서고, 아이, 너무 바빴네. 전시회도 하고 올해 열심히 살았네. 이렇게 다 할 수 있는데 육 년 동안 왜 못했을까요? 너무 속상하네. 갑자기 또 초반부터 화가 나네. <laughs> 아, 어쨌든 여러분 제 유튜브 제목 뭐죠?
소소사소.
어, 지금 누가 좀 이상했어. 이상한 소리 들렸는데? 세상에. <laughs> 아니, 멤버들이 맨날 이렇게 놀려가지고 진짜 진심으로 이름을 바꿔야 되나 고민했어요, 저는. 뭐라고요, 제 유튜브 이름?
소소사소.
내가 포기를 할게. <laughs> 제가 포기를 할게요. 어, 어쨌든 소소사소 영상 잘 보고 계신가요? 네. 이제 한 이십 개쯤 되는 것 같아요, 영상이. 나는 소소사소 영상 다 봤다. 어, 다 안 들어. <laughs> 세상에 다 안 들어. 기억할 거야. 나는 몇 분 몇 초에 뭐 나오는지도 안다. 다섯 번 이상 다 봤다. 이거 봐. 큰일 났다. 이 조회수가 잘 안 느는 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. <laughs> 이제 여러분들 후회하실 거예요. 왜냐면 첫 번째 코너는 소소사소에서 나오는 게임에 대한 걸 진행할 건데요. 어, 제가 혼자서도 할 수 있지만 어, 오늘 원활한 진행을 위하여 제가 또 엠씨까지 섭외했잖아요. 아까 또 티켓도 굉장히 예쁜 언니가 줬죠. 저기 또 예쁜 언니 이제 촬영하고 있어요. <laughs> 몰랐죠? 그럼 여러분 엠씨님 나와주세요. 같이 해주면 엠씨님이 나올 거예요. 같이 해주세요. 엠씨님 나와주세요. <laughs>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오늘의 객원 엠씨 혜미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제 뭐 놀랍지도 않죠? <laughs>
나와주세요. 했는데, 어, 혜미야! 하고, 예.
금조가 나왔어요. 이제 좀 놀라웠는데.
아니지, 성아 언니.
<laughs> 갑자기. 아, 또 이번에 이거 팬미팅 준비한다고 멤버들이 진짜 많이 도와줬어요.
네.
또 저번에 그 리블러썸 주최자 이금조 씨가 또 많은 정보를 주셨고, 또 혜미님이 선뜻 엠씨가 필요하면 내가 하겠다!
네. 네. 혜미님.
내가 바로 하겠다!
네.
또 얘기해주고, 솔직히
저는 사실 이제 약간 반농담식으로 이제 던졌는데,
웃기지만 엄청 진지하게 얘기했잖아. <laughs>
민하 씨가 아주 덥석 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흔쾌히 도와주겠다.
이거 음모다, 음모.
이게 무슨 음모죠? 사실인 것을?
그리고 또 저기 예쁜 언니가 또 흔쾌히 어, 매표를 내가 하겠다!
네.
티켓팅 내가 하겠다!
네.
또 해가지고.
저는 그 사실을 오늘 오면서 알았어요.
그쵸? 제가 얘기를 안 했으니까요.
그러니까 왜 안 해줬어요?
사실 저도 어제 알았어요.
아, 그렇다면 어쩔 수 없군요.
<laughs>
네.
어쨌든 예쁜 언니 고맙고요. 어쩌다 보니 또 오늘 구일즈가 모여서 이렇게 팬미팅을 여러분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.
네. 네, 이제 아까 오프닝 때 민하 씨가 말하셨듯이 이제 저희는 모든 걸 다 스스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
아마 곧 엔터를 차리지 않을까 싶어요.
네.
<laughs>
그 이제 대표는 그 가장 연장자를 시키는 걸로.
아, 문할미님이.
예.
<laughs>
지금 제주도 가 계시는 네, 문모 씨께 시키는 걸로 하고요. 그러면 코너를 진행을 해볼게요. 바로 이겁니다. 민하의 소소사소 오엑스.
퀴!
어?
<laughs> 이게 리허설 때부터 안 맞더니 계속 안 맞네.
우리 직전에 맞췄잖아요.
뾰로롱 다시.
자, 민하의 소소사소 오엑스 퀴즈.
방금 립싱크 하신 거 아니죠? 방금 내 목소리밖에 안 들린 것 같은데?
아니야, 너무 딱 맞춰서 한 거지, 내가.
아, 그래? 네, 바로 민하의 소소사소 유튜브에 관한 퀴즈를 할 건데요. 여러분들 머리 위로 뭐 맞으면 O, 틀리면 X 이렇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. 가장 마지막까지 남는 세 분과는 여기 계시는 유튜버님이 셀카 촬영을 해주신다고 합니다.
참고로 이거를 제가 혜미한테 의견을 얻고자 혜미한테 해봤는데 하나 빼고 다 맞췄어.
저는 다 맞췄어요, 진짜.
너무 놀랐어. 나한테 이렇게 관심이 많았다니.
밥잘알.
어, 그 이렇게 혜미한테 질 수 없죠, 여러분.
그죠? 여러분 질 수 없죠? 아, 졌어?
아, 진짜?
어떡하냐?
이렇게 애청자가 없어서야 팬미팅을 할 수가 있나?
아니, 아까 오프닝 멘트 하는 거 들어봤는데 다 본 사람이 별로 없다면서요?
혜민 다 봤나요?
혜민 다 봤지?
이거 봐, 이거 봐. 실망이 커요, 여러분.
허허. 졌다 졌어, 입이.
어쨌든 한번 봅시다.
네, 그러면 그치, 사실 몰라도 뭐 그냥 찍신이 오시면 되는 거니까 한번 해볼게요.
어쨌든 오엑스니까 오십 퍼센트야.
자, 첫 번째 오엑스 문제 드리겠습니다. 자, 민하가 유튜브 첫 영상을 올린 날짜는 이월 육일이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하나, 둘, 셋.
첫 번째부터 어렵지? <laughs> 높게 들어주세요, 여러분.
안 보여요?
부정행위 혜미가 다 봅니다. 하트 안 돼. 오야, X야.
<laughs> 누가 하트했어?
<laughs> 애매하게 이렇게 깨물 하트 하는 거 봤어, 내가.
자, 민하가 유튜브 첫 영상을 올린 날짜는 이월 육일이다. 자, 정답은요?
정답은 어떡하냐?
어떡하냐?
X입니다. <laughs>
자, O 하신 분들은 조용히 없던 일처럼 손을 내려주세요.
네.
네.
제가 유튜브를 처음 올린 날짜는 이월 사일입니다.
사 일입니다.
사실 이것까지는 알 수 없지만 이거 너무 또 다 맞추면 곤란하니까 이렇게 넣었는데
네. 음, 초반에 아주 많이 떨구겠다라는 민하의 야심찬 의도였습니다.
음. 근데 계속 황당할 것 같아요. <laughs>
왠지 그럴 것 같기도 하죠. 그럼 이번 문제는 민하 씨가 내주세요.
네. 이거 어렵... 아, 아니야. 이건 좀 쉬운 편이에요. 혼자 떠난 제주 여행에서 민하가 첫 끼로 먹은 음식은 몸국과 갈치구이이다.
자, 맞으면 O, 틀리면 X입니다. 자, 하나, 둘, 셋, 틀어주세요. 크게, 크게. 머리 위로, 머리 위로.
자신 있게 해요.
자신 있게 해, 자신 있게. 틀리면 어때? 틀리면 뭐 셀카 못 찍는 거지 뭐. <laughs> 자, 정답은요?
정답은 정답은 X입니다. 오, 이거 어, 번해?
그러면 자, 여기서 번외, 번외. 그냥 물어보는 거야.
어.
그러면 몸국과 갈치구이가 아니면 뭘까요? 뭐?
탈락. <laughs> 하, 맞았어. 몸국은 맞았어. 구이가 아니야. 아, 쉬운 건데 고등어 구이입니다, 여러분. 내가 고등어 구이 맛있다고 했잖아. 안 본 거 이렇게 티낼 거야?
민하씨, 민하씨 저희 거 맞췄잖아요.
<laughs> 그니까 햄이 놀라워. 다섯 번씩 봤나 봐. <laughs>
외웠어, 외웠어.
그러게.
네. 자, 아무튼 두 번째 퀴즈는 X였습니다. 방금 X 드신 분들만 또 하셔야 돼요.
근데 생각보다 생존자가 꽤나 많았어요.
그런가요?
오, 그랬을걸? <laughs>
자, 그럼 세 번째 퀴즈 드리겠습니다. 민하는 주로 편집을 카페에서 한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큰일 났다. <laughs> 바꾸는 거 없어? 바꾸는 거 없어.
바꾸는 거 없어. 이미 들었으면 끝이야. 방금 누구 바꾼 거 같은데, 나 본 거 같은데. 아니라고? 지금 고개 흔드는, 나 외면하고 있는데? 바꿨잖아. 아니야?
이건 사실 교란일 수 있거든요.
그죠?
<laughs> 뭐가 나올 때가 됐다고?
오 나올 때가 됐다고?
그렇게 찍다가 시험을 망치는 거예요, 여러분. <laughs>
자, 그러면 정답을 말씀해주세요.
정답은 X입니다. 놀랍죠? 왜냐면 편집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기 때문에 보통 침대에 누워서 집에서 합니다.
네.
근데 어떻게 이렇게 많이 다 떨어져서 어떡하지?
아, 왜냐면 이제 민하 씨가 브이로그를 올릴 때 이제 카페에서 편집하는 그런 모습들이 많이 비춰지다 보니까 이제, 이제 마이분들이 아, 민하는 편집을 항상 카페에서 하는구나 라고 착각하실 수 있어요.
네. 그쵸. 근데 지금 살아남으신 분이 아,
몇 분이세요? 한번 손, 손 번쩍 들어볼까?
세 분인가요? 벌써 세 명이 줄어졌단 말이야?
어머, 벌써 세 분이에요?
어, 큰일 났네. 문제가 아직 많이 남았는데.
아니야, 네 분이야, 네 분.
네 분입니까?
어, 네 분이에요. 지금 저기 끝에 세 분이랑 여기 왼쪽에 한 분. 그러면은 이게 마지막 문제가 될 수도 있겠네요.
아, 그러면 안 되는데?
그럼 안 되는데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빨리 끝날 줄이야.
그러면 여기서 두 분을 뽑고 한 판 더해서 두 분을 뽑을게요.
아, 여기서 두 분을 뽑고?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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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습니다.
제가 선심 썼어요, 여러분. 너무 못 맞추니까. <laughs> 일단 실망했어.
민하는 여기서 좀 실망했대.
집에 갈 거야. <laughs>
민하는, 민하는 여기 있어.
뭐 하는 거야?
아니지? 혜미는 여기 있어. 민하는 집에 갈 거야.
네, 다음 문제는요. 네, 일단 지각자분들 후다닥 앉으시고요.
네. 누가 이렇게 늦게 오래?
어, 후딱후딱 와, 왔으면 예쁜 언니가 줬을 텐데.
맞아.
자, 그러면 마지막 문제. 민하가 도쿄, 첫 번째 도쿄 투어에서 먹지 않은 음식은 스시다.
맞으면 O, 틀리면 X. 자, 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지금 여기 오른쪽에 두 분은 O, 왼쪽 두 분은 X를 하셨어요.
O, 왼쪽 두 분은 X. 와, 어떻게든 두 분은 떨어지시고 두 분은 살아남겠네요.
어, 이게 마지막 문제가 되네요.
네.
자, 어, 싸우지 마시고요. <laughs> 어,
<laughs> 싸우지 마!
정답은
정답은?
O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축하드립니다. 두 분. 자, 되셨고요. 네. 두 분은 그 이번에 하는 거에는 참여하지 마세요. 아셨죠? 네. 자.
여러분 힘내요. 할 수 있어요. 어렵지 않아.
어렵지 않아요, 여러분.
<laughs> 화이팅!
어쨌든 확률은 오십 대 오십이에요. 그죠? 자, 그러면 새롭게 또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
다 어렵네. 민하가 잘못했다. <laughs>
오, 어려운 건가? 이거 혜미는 다 맞춰가지고.
일단 해봅시다.
네. 자, 민하가 전시회 공연 날 입은 꽃무늬 원피스는 민하의 친남동생이 사준 거다. 맞으면 O, 틀리면 X. 자, 결정하셨나요?
어, 이 반응 뭐죠?
자, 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어, X가 상대적으로 많은 건가? 반반인가?
모르겠어요.
어, 근데 되게, 네, 여기서도 다수의 탈락자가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.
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그죠?
민하가 잘못했다. <laughs> 네, 정답은 놀랍게도 O입니다.
놀랍게도
동생이 사줬어요.
네, 친남동생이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?
근데 아무 날도 아닌데 그냥 사줬어.
그냥 지나가다가 옷을 봤는데 이게 누나한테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샀대. 어쩜 저렇게 sweet할 수가 있어?
어, 전시회에서 입으라고.
지훈아! <laughs> 지훈아! <laughs>
지훈이 귀가 간지럽겠다.
네, 아무튼 굉장히 sweet한 그런 일화였습니다.
네, 그러면
네.
이 문제를 하고 그 다음 문제들은 저희도 답을 알 수 없는 오엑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케이, 오케이. 알겠습니다. 자, 민하 씨 해주세요.
네, 민하가 편집을 하면서 아팠어요. 몸에 문제가 생겨서 찾아간 병원은 안과이다.
맞으면 O, 틀리면 X. 자, 하나, 둘, 셋, 들어주세요.
오, 이것도 반반이네.
이것도 반반이네.
흥미진진하네.
아주 흥미진진해.
<laughs> 이거 참고로 혜민 맞췄어.
맞췄어요.
정답은 X입니다.
어디 병원 가셨죠?
한의원.
왜 가셨죠?
목이 길어가지고 목이 많이 아파가지고. <laughs> 아,
민하가 침대에서 이렇게 항상 이렇게 기대가지고 하는데 목이 점점 앞으로 나오면서 네, 목이 많이 아파서 한의원을 다녔다고 합니다.
그러니까 계속 이렇게 화면으로 들어서 이렇게. 네, 침 맞았어요. 근데 이거 혜미가 맞췄어. 너무 놀랍죠? 한의원인 것까지 맞췄어.
너무, 아니, 한의원에 왜 갔는지도 맞췄잖아요. 어디가 아파서.
뭐야?
어? <laughs> 자, 그러면 이제 저희도 모르는 오엑스 퀴즈를 해볼까 봐요.
음. 사실 여러분들 이렇게 못 맞출 줄 모르고 이거는 번외 경기였는데,
네. 그냥 진짜 여러분 그냥 찍으시라고 저희가 준비했습니다.
네.
자, 지금 가위바위보를 하면 혜미가 이긴다. 혜미가 이기면 오? 어?
<laughs> 민하가 이긴다의 X.
왜? 네. 자, 일단 여러분 들어주세요. 아니야, 근데 생각보다 어, 반반이야.
자, 이것도 반반입니다.
자,
그래, 한쪽으로 쏠리면 속상할 뻔했잖아.
네. 자, 가볼까요? 안 내면 진 거.
안 내, 잠시만요.
이렇게까지요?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!
아, 또 이렇게 마음이 잘 맞아서요.
호호.
아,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미안. <laughs>
오, 분들! 제가 이겼어요!
휴.
자, 그럼 이제 또 해보겠습니다. 이거 재밌을 것 같아요. 자, 민하는 나인뮤지스의 수록곡을 오 초 안에 다섯 곡 이상 말할 수 있다. 있으면 O, 틀리면 X! 여러분 들어주세요!
아.
수록곡, 타이틀 아니고.
아유, 막 이렇게 분위기를 조성하지 마세요. <laughs> 각자의 개인의 의견입니다. 아, 이것도 혜미가 연습하지 말라 해서 내가 안 했는데.
자, 네, 이거 제가 지-, 절대 연습하지 말라 그랬거든요. 자, 한번 해볼게요.
네.
시작! 일, 이, 삼, 사, 오.
핑, 몰라 몰라, 아님 말고, 천생여자, 탈전! 된, 된 건가요?
애매한데 이거 오 하고 Time's Up 했는데 이거 어떡하지? 오 하고 했죠? 오 하고 Time's Up이 나왔어요.
그, 그, 그.
오 초 아니니까.
그러면 오엑스, 아, 아, 지금 참여 안 하시는 분들이 판단해줘요.
판단해주세요. 안 된다?
안 된대.
안 된대. 아니, 내가 봤을 때, 내가 봤을 때, 아니야.
알았어.
예.
<laughs>
<laughs> 자, X 분들이 살아남으신 겁니다. 자, 지금 X 해서 살아남으신 분들 한 번만 손 들어주실래요?
아, 민하.
몇 분인지 좀 체크를 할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
아.
한 일곱 분 정도 계시거든요.
아, 다, 다음 거 진짜 어렵다. <laughs>
자, 다음 거, 다음 문제 드리겠습니다. 민하와 혜미는 양자택일을 세 개 이상 똑같이 말할 수 있다. 있으면 O, 틀리면 X.
아니, 팬분들이 우리에 대한 믿음이 없어.
믿음이 없어요.
<laughs>
그냥 다 못하고 다 지고.
근데 실제로 민하는 다 못했어. <laughs>
자, 들어주세요. 오, 진짜 죄다.
X, X, X.
여러분, 여기서 다 X면은요.
이거 의미가 없잖아.
만약에 우리가 성공하면요. 두 분만 할 거예요.
다시 한번 생각해봐. 저희 생각보다 잘 맞아요.
잘 맞을 수도 있잖아요. 아니야?
일단 다시 한번 들어보실래요? 마음 바뀌신 분 있는지? 네, 한 분만 바뀌신 걸로. 아, 두 분! 아, 아, 한 분 바꾸신 걸로.
한 분만 바뀌신 걸로. 네.
아, 한번 또 보여줘야겠다 싶지만 지금 초반부터 순서 좀 섞어봐봐. <laughs>
순서요? 이거 섞어야 되나? 근데 사실 저희 이거 뭐 얘기 안 했잖아요. 단 한 번도. 맹세할 수 있잖아요.
그렇긴 한데 초반부터 좀 안 맞는 것 같아서요.
네.
<laughs>
아.
거꾸로 가자. 끝에 거부터.
아, 끝에서부터? 알겠습니다. 자, 구두, 운동화. 하나, 둘, 셋, 운동화!
운동화. 이것 봐.
지금 시작부터 맞췄다. 지금.
이것 봐.
자, 두 번째. 맥주, 소주. 하나, 둘, 셋, 맥주.
맥주.
오!
여러분 후회한다 했죠?
자, 여름, 겨울. 하나, 둘, 셋, 여름.
여름.
오! <laughs>
난 다음에 그거 할지도 몰랐어.
어머!
여러분 저희가 이 정도예요.
저희가 이 정도예요.
굉장히 배신감 느끼는 표정들. 나도 그랬어. 우리를 그렇게 못 믿어? <laughs>
서로 서로 믿지 못하는 관계다. 이 정도면.
그게 진정한 <laughs> 친구다.
친구, 아, 친구.
음, 어쨌든 오,
네. 저희는 일단 세 개를 이상을 성공했기 때문에, 네.
성공인 걸로.
그래서 아까 오 하신 분, 한 분, 네.
성공입니다.
그래서 총 세 분이 되는 걸로.
처음 정한 대로 세 분이 됐네요.
네. 저희가 원래 이제 두 분 두 분으로 나눠가지고 네 분 하려고 했는데, 이제. 근데 이거 양자택일 재밌는데 좀 더 해보면 안 돼요?
그냥 번외, 번외로.
응, 벌 그냥, 그냥. 있는 거 다 해봅시다.
아, 혜미 즐거운 거 다 해봐. <laughs>
너무 재밌다. 이거 저희 대본 만들 때도 저희 집에서 이제 같이 얘기하는데 민하한테 계속 야, 이거 너무 재밌다. 또 내봐, 또 내봐.
게임 중독자.
네, 아, 재밌더라고요. 자, 해볼게요.
네.
빨간색, 파란색. 하나, 둘, 셋.
빨간색.
빨간색.
초콜릿, 사탕. 하나, 둘, 셋, 초콜릿.
초콜릿.
김치찌개, 된장찌개. 하나, 둘, 셋, 된장찌개.
김치찌개.
아.
아, 여기까지가.
<laughs> 자, 비, 눈.
<laughs> 그
하나, 둘, 셋, 비.
비.
오. 왜요?
내가 좋아하는데 뭐.
아. 아니, 저는 둘 다 싫은데 눈을 더 싫어해서.
아, 전 둘 다 좋은데 비가 더 좋아요.
아, 이렇게 다른 이유지만 통할 수 있다.
<laughs>
자.
또 있어요?
네, 다섯 개나 있는걸요?
빨리빨리 해요.
자, 산, 바다.
빨리빨리.
하나, 둘, 셋, 바다. 아, 자, 치킨, 햄버거. 하나, 둘, 셋, 치킨.
치킨.
어, 간장게장, 양념게장. 하나, 둘, 셋.
간장.
아니, 아니, 이 양반아. 그렇게 마음이 급해서야.
<laughs> 게장 제가 너무 좋아해가지고.
지금 뭐 얘기하자마자 그렇게 바로 나오고 있냐고요. 저는 말할 틈도 못,
아, 미안해, 미안해.
이렇게 되면 저는 말을 못 하잖아요.
뭔데?
저는 양념이요.
아유, 안 맞네.
앞에서부터 했으면 안 맞았을 수도 있겠다.
그래서 내가 뒤에서부터 했잖아.
자, 콜라 사이다. 하나, 둘, 셋, 콜라.
사이다.
네. 자, 짜장면 짬뽕. 하나, 둘, 셋, 짜장.
짜장면.
아니! 이럴 거면 저 그냥 나가고요. 혼자 하시고요. 진행. 네. 아무튼 이렇게 또 번외까지 해봤으니까 이제 약속은 지켜야겠죠? 자, 저희가 뽑았던 세 분 앞으로 나와주세요. 각자.